동대문구가 서울시 상반기 안심일자리 사업에 제출했던 58개 사업이 전부 선정됐습니다. 서울시 안심일자리사업은 저소득, 취업 취약계층의 소득보조 및 생계 지원을 위한 것으로 구는 전년 대비 100명 늘어난 310명의 안심 일자리를 확보했습니다. 만 18세 이상 근로능력이 있는 동대문 구민이면서 세대원 재산 합산 4억 원 이하, 가구소득이 기준 중위소득 75% 이하인 경우 사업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사업 참여자로 선정될 경우 구청 사업부서나 동주민센터에 배치돼 2023년 1월 30일부터 6월 30일까지 경제적, 신체적, 사회안전, 디지털, 기후환경 약자의 분야에서 약자와의 동행 사업에 참여하게 됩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동대문구 주민은 오는 19일까지 신청자 본인이 신분증을 지참해 주민등록지 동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